20대 파워히터 노시환, 과연 류현진급 메가딜을 이끌어낼 수 있을까? 8년 170억 원, 그리고 33세에 찾아올 또 한 번의 FA 기회. 한화이글스 구단이 또 다시 역사적인 대형 계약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 야구계에 파문을 일으키고 있다. 이번 주인공은 마운드를 지배하는 에이스가 아닌 타석에서 폭발적인 파워를 자랑하는 젊은 삼루수다. 류현진이 8년 170억 원이라는 천문학적 금액으로 한화 유니폼을 다시 입었다면 이제 구단 프런트는 그에 버금가는 상징적 존재를 타격 라인업에서도 발굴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단순한 장타자가 아닌 한화의 미래 그 자체. 한화 구단은 노시환을 그저 홈런을 많이 치는 강타자 정도로 평가하지 않는다. 그의 가치는 수치를 훨씬 뛰어넘는다. 노시환은 현재 팀의 정신적 기둥이자 앞으로 10년 이상 한화 야구의 얼굴이 될 선수로 인식되고 있다. 2023 시즌을 돌이켜보면 그의 활약상은 실로 눈부셨다. 타율 0.2982라는 높은 안타 생산력과 함께 31개의 홈런, 그리고 101타점이라는 트리플 크라운급 성적을 달성하며 생애 첫 골든글러브 트로피를 품에 안았다. 단순히 좋은 성적에 그치지 않았다. 타석에 들어설 때마다 보여주는 집중력과 승부욕, 그리고 중요한 순간마다 터뜨리는 결정타는 팬들의 가슴을 뛰게 만들었다. 2025 시즌에도 그의 파워는 여전했다. 32개의 홈런과 101타점을 기록하며 연속으로 100타점 고지를 넘어선 것이다. 이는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일관성과 신뢰성을 증명하는 지표다. 타석 안팎에서 발산하는 에너지, 더그아웃과 클럽하우스 내에서 형성되는 리더십, 젊은 선수들에게 미치는 긍정적 영향력까지 고려하면 노시환은 이미 한화의 차세대 프랜차이즈 플레이어로 손색이 없다. 바로 이런 이유로 구단이 FA 자격을 얻기 전 BFA 다년 계약 협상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것이다. 협상의 핵심 쟁점, 계약 기간, 총액, 그리고 옵트아웃 조항. 이번 협상에서 가장 뜨거운 논점은 크게 세 가지로 압축된다. 계약 기간, 계약 금액, 그리고 옵트아웃, 조기 탈퇴, 조항의 포함 여부다. 구단 입장에서는 가능한 한 장기 계약을 통해 노시환을 2030년대 초중반까지 한화 유니폼에 묶어두고 싶어한다. 안정적인 주축 타자를 확보하는 것은 팀 전력 구상에 있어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이기 때문이다. 반면 노시환과 그의 에이전트 측에서는 선수 커리어가 본격적으로 전성기에 접어드는 시점을 염두에 두고 옵트아웃 조항 삽입을 강하게 요구할 것으로 예상된다. 옵트아웃 조항이란 계약 기간 중 특정 시점에 선수가 일방적으로 계약을 파기하고 다시 FA 시장에 나갈 수 있는 권리를 말한다.
이는 선수에게는 재계약 기회를, 구단에게는 일정 기간 안정성을 보장하는 절충안이 될 수 있다. 류현진의 계약 당시에도 세부 조건이 비공개로 처리됐던 것처럼 노시환 계약 역시 민감한 부분은 공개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하지만 구단의 재정 구조와 선수의 장기적 커리어 플랜을 동시에 고려할 때 옵트아웃은 양측 모두에게 필수적인 안전장치가 될 것으로 보인다. 류현진 계약이 만든 새로운 기준선. 계약 금액 문제 역시 만만치 않은 난제다. 류현진과의 계약이 총액 170억 원이라는 사실은 이제 한화구단 내에서 일종의 벤치마크가 됐다. 노시환 협상에서도 자연스럽게 이 금액이 비교 기준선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다. 현재 KBO 리그 전체를 살펴봐도 20대 나이에 연속으로 30홈런 이상을 기록할 수 있는 순수 장타력을 보유한 선수는 극히 드물다. 노시환의 젊음과 지속 가능한 파워, 그리고 향후 성장 가능성까지 감안하면 한화가 그를 장기적으로 팀에 묶어두기 위해서는 류현진에게 제시했던 수준의 대우가 불가피하다는 분석이 지배적이다. 그러나 구단 입장에서는 샐러리캡 부담이라는 현실적인 고민이 존재한다. 이미 한화는 고연봉 선수들의 비중이 상당히 높은 팀이다. 여기에 또 한 명이 연봉 20억 원대 선수를 추가한다는 것은 상당한 재정적 결단을 요구하는 일이다. 팀 전체의 연봉 밸런스, 향후 보강 여력, 그리고 다른 핵심 선수들과의 형평성 문제까지 복잡하게 얽혀있다. 투자의 의미, 정신적 리더십에서 브랜드의 미래로. 류현진과의 계약이 한화의 정신적 리더십을 복원하고 팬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한 투자였다면, 노시환과의 계약은 구단 브랜드의 미래를 설계하는 장기 투자의 성격이 강하다. 한화는 오랜 기간 리빌딩 과정을 거치면서 팀을 대표하는 확실한 얼굴을 찾지 못했다. 2000년대 중후반 전성기를 이끌었던 스타들이 하나둘 떠나간 뒤 구단은 새로운 정체성을 정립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다. 팬들은 응원할 대상을 갈망했고 구단은 그 갈증을 해소할 상징이 필요했다. 이제 류현진이 마운드의 상징으로 화려하게 복귀했고 노시환이 타선의 상징으로 확고히 자리 잡을 완벽한 타이밍이 도래했다. 두 계약이 성공적으로 연결된다면 한화는 세대교체와 흥행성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는 드문 케이스가 될 것이다. 베테랑의 경험과 젊은 파워의 조화, 이것이야말로 우승을 향한 가장 이상적인 로드맵이다. 33세, 그리고 또 한 번의 기회. 만약 노시환이 8년 계약을 체결한다면 계약 종료 시점에 그의 나이는 33세가 된다. 이는 야구 선수로서 여전히 전성기를 유지하거나 혹은 막 정점을 지나는 시기다. 다시 말해, 계약이 끝난 후에도 그는 FA 시장에서 충분히 경쟁력 있는 선수로 남아있을 가능성이 높다.
이 지점이 옵트아웃 조항이 중요한 또 다른 이유다. 만약 노시환이 계약 기간 중 더욱 폭발적인 성장을 이루거나 KBO 리그의 연봉 시장이 지금보다 훨씬 확대된다면 그는 옵트아웃을 행사하고 더 큰 계약을 추구할 수 있다. 반대로 부상이나 기량 저하로 어려움을 겪는다면 보장된 장기 계약이 안전망 역할을 할 것이다. 이런 측면에서 8년 계약은 양날의 검이자 동시에 양측 모두를 보호하는 장치가 될 수 있다. 한화가 만들어갈 새로운 역사. 결국 이번 협상은 단순히 얼마의 돈을 주고받느냐의 문제가 아니다. 이것은 한화 이글스가 어떤 팀으로 기억되고 싶은지, 어떤 미래를 그리고 있는지에 대한 선언이다. 류현진 영입으로 현재를 잡았다면 노시환과의 장기 계약으로 미래를 확보하는 것이다. 8년 170억 원이라는 숫자는 사실 상징에 불과하다. 진짜 중요한 것은 구단이 그만한 가치를 젊은 거포에게서 발견하고 있으며 그를 중심으로 다음 10년을 설계할 준비가 되어 있느냐는 것이다. 한화의 향후 10년은 이 계약서 한 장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팬들은 지켜보고 있고 리그 전체가 주목하고 있다. 한화 프런트가 내릴 결정은 단순한 선수 계약을 넘어 구단의 철학과 비전을 보여주는 역사적 순간이 될 것이다. 협상 테이블 위에 복잡한 변수들. 물론 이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되리라는 보장은 없다. 협상 테이블에는 수많은 변수가 놓여 있다. 첫째, 노시환 본인과 에이전트의 생각이다. 그들이 과연 장기 계약을 원하는지 아니면 더 짧은 기간 동안 높은 연평균 금액을 선호하는지에 따라 협상의 방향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 만약 3에서 4년 단위의 계약을 선호한다면 협상은 장기화될 수 있다. 둘째, 구단의 재정 상황이다. 아무리 미래를 위한 투자라 해도 현실적인 예산 제약은 존재한다. 한화그룹의 전폭적인 지원이 있다 하더라도 KBO 샐러리캡 제도와 팀 내 다른 선수들과의 형평성 문제를 무시할 수 없다. 여러분은 노시환이 과연 한화와 류현진급 장기 계약을 맺을 수 있다고 보시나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